안녕하세요 여러분, 주꿈이입니다. 네, 아, 어제 결국 오른팔을 건 대로 저는 절단식을 시행했습니다. 어, 거의 라이브로 했고요. 예, 사진으로 보여줬죠. 그 게시판을 보셔도 제가 거기다 이제 올렸고, 우리 단톡방에도 실시간으로 이제 도망을 쳤다가 붙잡히는 바람에 자르는 행위를 시연했습니다. 네. 근데 너무 걱정하지 않으셔도 돼요. 생각보다 아프지 않았고, 아, 이거 제가 여기 그 어쨌든 근처에 병원이 있어서 빨리 가봤거든요. 근데 의사 선생님이 말씀하시는 게 그 저녁에 그 이렇게 좀 심신을 이렇게 좀 안정을 취하고 하면은 다시 팔은 금방 자랄 거다 라고 말씀을 해주셔서 보시는 것처럼 사랑하는 사람들과 함께 술을 한잔 했습니다. 좀 많이 먹었죠? 한 네 병 정도 먹은 것 같은데, 아무튼 술을 한 잔 딱 때리고, 와, 신기해요. 내가 지금 아침에 일어나, 내가 지금 좀 푹 자고 일어났거든요. 와, 팔이 다시 났습니다. 네, 다행히 다시 났고요. 그래서 예정대로 오늘 밤 열 시, 오늘 밤 열 시에 라이브를 진행합니다. 아시겠죠? 라이브를 진행할 겁니다, 여러분. 오늘 밤 열 시에 라이브를 진행할 거고요. 장소는 유튜브고요. 아마 제 채널에 오시면 실시간 방송 중이라고 뜰 겁니다. 그래서 오셔서 즐겁게 놀다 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뭐 어제 말씀드리지 못했던, 제가 어제는 팔이 하나였기 때문에 어, 도저히 못하겠더라고요. 너무 아팠고, 그래서 오늘 그냥 한번 HMM 이제 뭐 마무리 좀 짓고 가도록 하겠습니다. 뭐 결론적으로 어제 제 예상대로, 예상은 아니었어요. 한 오만 원은 가야 된다는 거였어요. 팔이 안 잘리고 싶어서. 그래도 다행히 제가 더듬이는 없지만 피콜로처럼 그런 재생 능력이 있어서였는지 뭐 다시 났습니다. 그나마 다행이고요. 물론 다음번에 이제 걸지 않겠습니다. 어쨌든 잘리지 않기 위해서 오만 원을 원했던 거지. 아, 뭐 물론 이번 주, 이번 주에 오만 원 갈 것 같긴 했어요. 그건 맞아요. 이번 주에 오만 원 한번 도전할 것 같긴 했는데 틀렸습니다. 결론적으로 도전을 안 했으니까요. 최고가는 여기까지 찍었던 것 같은데, 자, 아, 이 자리 유의미하다 보긴 좀 힘들 것 같고요. 왜 이 자리에서 멈췄을까? 글쎄요, 잘 모르겠습니다. 이유가 있을라나. 아, 그래도 이렇게 그으면 또 나름 뭔가 그럴싸해 보이는 자리가 나오기는 하네요. 위아래로요. 그렇죠. 여기 저항을 지금 두 번째 큰 저항이었다고도 볼 수도 있겠지만, 말씀드렸지만 이거 되게 약한 저항이라고 그랬죠. 되게 약한 저항이라고 했는데 어쨌든 이, 이거는 또 아니라고 그랬어. 아마 얘도 비슷한 자리가 아닌가? 이게 한 두 번 있었던 것 같은데, 여기 찍었던 게. 아무튼 이런 뭐 상황에서 뭐 끝났습니다. 뭐 결론적으로 시간 외에는 어떻게 끝났나요? 어, 시간외 단일가는 여러분 사만 오천구백오십 원 역시나 의미 없는 자리로 끝났고요. 무의미하죠. 무의미하기 때문에 걱정할 건 없다고 보이는데, 사실 여러분들 중에서 이런 생각 드는 사람이 있을 거예요. 아니, SCFI 지수가 어, 또 최고치였는데, 그쵸? 또 최고치 맞습니다. 또 최고치였는데 왜 떨어졌냐? 왜 떨어졌을까? 근데 제가 이제 이거에 대해서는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. 물론 이거는 결과론적으로 말씀드리는 게 맞습니다. 결과론적으로 말씀드리는 게 맞고, 자, 상승폭이라고 저는 생각이 들어요. 상승폭. 제 기억으로 저번 주 상승폭이 가장 컸나요?
그랬던 것 같기도 하고 뭐 팔 퍼센트 정도였던 것 같기도 하고. 아, 그럼 상승폭이라고도 할 수 없으려나? 근데 저번 주에 왜냐면은 이게 나왔는데 월요일날 떡락이 나왔죠. 월요일 화요일 떡락 나왔다가 이제 목요일날 또 회복을 하고 뭐 이런 상황이 왔는데, 그러니까 뭐 이것도 아닐 수도 있다고는 보는데, 그럼 상승폭이 아니라면 그냥 그거일 수도 있어요. 여러 번 해먹은 건 임팩트가 좀 약하다. 이해되세요? 이게, 어, 실제로 단타 하시는 분들은 이해가 될 거예요. 처음 그 뉴스가 나왔을 때 가장 핫한 거지. 뭐 예를 들어서 이런 거죠. 뭐 신규 상장주가 지금 떠오르는데, 뭐 에스케이 바이오팜 같은 경우 신규 상장했을 때 얘가 이제 또 엄청나게 핫했던 신규 상장이었죠. 얘가 일, 이 연상, 삼 연상, 거의 이제 사 연상 갔다가 떨어졌죠. 그래서 이 기업들 때문에 뭐 예를 들어서 에스케이 또 뭐가 있었죠? 올해 있었던 에스케이 바이오사이언스, 그때 저 기업 때문에 이것도 엄청나게 핫할 거라고 생각했는데 얘는 어떻게 됐습니까? 얘가 첫날 어쨌든 상한가에 치고 그 다음날 그냥 올라가다가 떨어졌죠. 근데 자, 그러면서 이놈이 있었죠. 근데 이놈은 어땠어요? 그냥 떡락을 했죠. 여러분, 그러니까 말씀드리고 싶은 게 뭐냐면 이게 이런 게 있어요. 확실하게 여러 번 해먹으면 임팩트가 약해져요. 가면 갈수록. 이거 갑자기 또 하나 떠오르는 게 빅텍 같은 거예요. 빅텍. 빅텍도 여러분 북한 처음에 난리쳤을 때 물론 그 개성공단 폭파는, 아, 개성공단이 아니고 뭐였죠? 어제 뭐 폭파시킨 거는 엄청나게 큰 임팩트가 있긴 했지만 어쨌든 그런 거 이후에 또 도발은 꽤, 꽤 있었습니다. 근데 그 강도가 약해져요. 이해가 되십니까? 강도가 약해진단 말입니다. 과거에 어떤 이슈 때문에 올랐던 게 재반복이 되면 될수록 그 약간 희석이 돼요. 그건 다시 SCFI 지수로 와서 자, 그럼 어떻게 될 것 같냐? 어, 주꿈이는 어떻게 생각하냐? 라고 한다면 제 생각엔 그래요. 이게 이제 사천, 사천은 또 round figure 같은 느낌이잖아요. 이거를 넘거나 상승률이 또 엄청 큰 거예요. 엄청 큰 거예요. 뭐 예를 들어서 다음 주에 바로 사천을 넘어버리는 거죠. 물론 거의 그런 확률은 적어 보이긴 하지만 모르죠. 갑자기 다음 주에 사천을 넘는다? 그건 또 임팩트가 있을 만한 그런 호재라고 볼 수가 있다는 겁니다. 그래서 결론적으로 말씀드리고 싶은 건 그런 이유 때문에 어, 시간 외에서 이렇게 뭐 올랐음에도 불구하고 좀 떨어졌다고 저는 보고요. 그냥 임팩트가 이제 좀 약해진 거죠. 항상 처음이 강렬하다는 걸, 주식시장도 똑같다는 거 좀 여러분이 알았으면 좋겠습니다. 자, 그러면 HMM 뭐 앞으로 계속해서 자리들을 만들어가고 있으니까 이제 유의미한 자리들을 또 새로 만들어가고 있는 거죠. 제가 말씀드렸지만 여기서 여기까지 약하다고 했었는데 지금 그 안에서도 유의미한 자리, 유의미한 자리들을 만들어가고 있으니까 뭐 당연한 저항 뭐 이렇게 보이지만 하지만 뭐 밑에서 지지 같은 것도 나올 수도 있겠죠. 지지 같은 게 나왔다고 치면은 이쁜 지지로 보이는 자리들 같은 경우는 여기가 그래도 나쁘지 않은 지지처럼 보이기는 하네요. 이 자리. 이 자리랑 뭐 이 자리는 조금 애매합니다. 이 자리는 조금 애매한데 아무튼 뭐 이 정도 두 가지 자리가 지금 나와 있는 것 같고, 물론 이 안에서 뭐 어떻게 될지는 뭐 월요일에 또 봐봐야 되겠죠. 근데 물론 저는 계속해서 오를 거라는 생각이 들지만 아무튼 그렇습니다.
해외 증시 같은 경우도 보면은 다우산업은 오히려 올랐네요. 다우산업은 올랐지만 아, 기술주들이 확실하게 좀 힘들어하는 것 같습니다. 나스닥은 기술주들을 묶어놓은 걸로 생각하면 됩니다. 근데 그렇기 때문에 기술주들은 조금 힘든 것 같긴 하지만 어쨌든 그런 것 같고요. 마지막으로 말씀드리고 싶은 건 보시는 것처럼 어, 단타를 어, 디지털 화폐에서 하면 좋을 것 같다라고 <laughs> 어제 아침에 말씀드렸습니다. 제가 왜 이 말을 했을까요, 여러분? 왜 제가 이 말을 했을까요? 그리고 왜 이게 될 줄 알았을까요? 느낌이 컸어요. 확률이 너무 컸어요. 왜냐하면 여러분 이 뉴스 때문이었어요. 파월이죠. 파월 의장은 지금 뭐지 연준에서 제일 높은 사람인 걸로 알고 있는데 뭐 아닐 수도 있어요. 어쨌든 상당히 높은 사람이죠. 이 사람이 올 여름부터 디지털 달러, 자, 두 가지의 핵심이에요. 파월, 연준이라는 엄청나게 중, 지금 증시에 영향을 끼칠 수 있는 하나가 디지털 달러 얘기를 했다. 미국이죠. 끝. 이거 두 가지. 그래서 당연히 어제 디지털 화폐 관련주들에서 이제 움직임이 나올 거에 뻔하게 보였고, 당연히 저는 아침에 누가 대장이었는지 기억이 안 나지만 누가 대장이었는데 얘가 제 기억으로 얘가 부대장이었어요. 케이씨티가 부대장이어서 좀 부대장을 잡았습니다. 왜냐하면 대장을 잡기에는 대장이 벌써 십 퍼센트 이상 올라와 있었고, 그래서 부대장을 잡았는데 보시다시피 시가에 거의 잡고 여기서 반 팔고 지금 나머지 갖고 있습니다. 반 갖고 있는데 물론 큰 돈이 아니에요. 카톡에서 보셨겠지만 큰 돈이 들어가진 않아서 뭐 그냥 단타는 제가 아무래도 좀 연습을 좀 더 하고 있긴 한데, 말씀드리고 싶은 건 여러분 확실히 뉴스를 반, 어떤 뉴스가 영향이 있을 건지를 알고 있다면 분명히 그 뉴스에 해당하는 테마들을 묶어놓고 정리해놨다면 단타도 어느 정도 수익을 낼 수 있는 곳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뭐 단타를 항상 나쁘진 않다고 보고요. 저도 덕분에 뭐 한 담배 한 삼 일치 <laughs> 정도는 지금 벌어놓은 상태인데, 근데 그렇습니다. 그래서 뭐 아무튼 에이치엠엠 하면서 뭐 이렇게 케이씨티 뭐 어쨌든 뭐 이걸 떠나서 이런 관련 주들도 한번 하는 것도 나쁘진 않은 것 같고요. 아무튼 여러분 끝이고요. 네, 오늘 열 시에 다들 알다시피, 어, 라이브 방송을 할 겁니다. 그러니까 오실 분들은 오시고요. 같이 만나서 재밌게 얘기하고 노는 시간 했으면 좋겠습니다. 여기까지 말씀드리고 열 시에 뵐 분들은 열 시에 뵈고요. 못 뵈실 분들은 오늘도 여-, 언젠가 <laughs> 월요일도 열심히 하셔서 언젠가는 줄이내서 주포가 되시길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